안녕하세요. 신한대학교 23학번 최형섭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과잠을 입고 학식을 먹으러 가볼 거예요. 여기 뒤에 여기 뒤에 모델과 적혀 있어서 제 비율을 보면 아시다시피 이제 모, 모- 제가 모델과면 이제 신한대는 이제 망한 학교거든 망한 학교. 오늘 한번 학교의 품격을 떨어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알바야? 일단 지금 이러고 있는 것도 굉장히 학교의 품격을 떨어뜨리고 있고 모델과의 품격을 떨어뜨리고 있는 건 맞아요. 굉장히 성공적이고 오늘 만약에 모델과 교수님을 만나면 내 이름 김태훈이라고 하고 F 학점 달라고 하고 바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 인사해봐.
안녕하세요.
타면 되는 거야?
날 미워하지는 마 평생 네 여자로 살아줄래 조금도 불안해하지 않게 한 번 더 말해줄래.
왜 해지들 바지야? 신발 피스 마이너스 원.
지린다.
안녕.
네, 지금 여기는 신한대학교 말씀관이에요.
야 일로 가지.
야, 이랑 밥 먹을까? 어때?
너 밥을 먹어?
오, 개신기해. 자, 밥을 먹어보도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술을 먹었어야 되는데.
뭘 먹을까? 김치볶음밥.
아니 수업 중에 밥 먹는 건 뭐야 미친놈아.
김치볶음밥이 맛있지?
니 수업 출첵을 하고 나와 밥을 먹어야지.
결제 방법을 선택해 주세요.
실책을 하고 어떻게 나오냐?
카드를 넣어주세요.
화장실 간다고 나와. 그리고
어차피 나 결석 0번이라 괜찮아.
아 너 지금 결석 존나 많아서.
15요?
나 저번에 그 성수 때도
카드를 가져가세요.
청소?
한 시간 한 시간밖에 안 걸려.
넌 뭐야?
나는 하이라이스야.
소개를 해줘야지.
나는 하이라이스를 시켰습니다.
존댓말 해야지.
6,000원. 시켰습니다. 6,000원입니다.
네.
퇴근해서 바로 대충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먹어.
어?
잘 먹겠습니다.
그냥 인생 갈 거야? 좀 더? 인생 갈 거야?
한원 가봐.
어, 그래 그거 넣어줘 그러면.
맛 없는데?
알겠어.
진짜? 그대로.
좀 많네.
응, 맛있는데?
뭐야?
야, 근데 수업 끝나고 바로 갈 거야. 그럼 나 행사 끝나면 나 바로 가야 돼.
너 언제 끝나는데?
한 최대 7시? 망월사 아마 8시 될 거야.
먹어볼래?
응?
먹어볼래?
젓가락 썼어?
안 썼어.
아, 나 이거 젓가락 응.
너 쓰게.
<laughs> 이 새끼 뭐야?
아, 한 가지면 되지.
미친 거 아니야?
이 새끼 뭐야?
미친 거 아니야? 어이가 없네.
아, 맞다.
잘 먹겠습니다. 어, 이거 뭐 하는 거야? 음, 음, 맛있네.
이거 다 꺼져 있나?
아? 어, 그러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나도 이거 이거.
인사해줘, 인사. 자, 자기소개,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저는 23학번 모델과예요.
모델과 손승원이에요.
안녕. 밥 맛있게 먹어라.
음.
오,
어 이민지!
선배야?
아니 아니.
감자, 감자.
이지우.
지우야?
어.
이지 어딨어?
저 화장실 가. 아 화장실 그 편의점. 너 순천 어디? 아야 고향 어제 가는 길이야.
야야 일로와.
그리고
인사 인사해.
언니 안녕?
아 인사해야 돼?
자기소개 해야 돼.
자기소개 해야 돼?
빨리.
안녕.
아니 너 이름을 밝혀야지. 자기소개가 안녕이야?
이미 네 유튜브에 한번 찍혀가지고 이미 다 알잖아.
아 그러게.
아, 그래, 맞지, 맞지.
아 맞다 원매쇼 있었지 강대에서.
고맙습니다.
나 간다.
안녕.
응?
야, 난, 난 가야 돼. 나 연락해서.
안녕. 너가 어색해?
어. 얘기를 해볼까 우리?
응. 뭔 얘기해야 조회수가 잘 올라가. 이민재처럼 막 토해야 돼?
어.
뭔데?
아.
그럼 휴지 가져달라는 얘기야?
어.
싫은데. 김밥 먹을 걸.
일단 사연이 재미없으니까 끌게요.
응.
너 나올래?
그래.
어떻게 나오게 하냐?
내가 옮겨?
오늘은 친구와 함께 밥을 먹어볼 거예요.
어, 잠깐만.
뭐야 이거?
이거 신, 신한데 후르츠. 뻥이야.
아 그래? 애부터 먹었어?
응?
안 먹었어?
응. 입도 안 됐어.
배경화면 누구야?
내 친구인데?
엥? 남자 아니야?
아닌데? 여자인.
아. 왜 여자애 너애가?
귀엽잖아. 저 사진이 마음에 들었어.
여자 좋아해? 써봐. 비싸다니까 진짜.
아,
그만하자.
응. 어, 그러면 내가 175 할 테니까, 응.
175를 한다고? 그 정도는 아니야.
그럼 너 174 해.
나쁘지 않은데?
야, 네 취향 여자 말해봐. 찾아줄게, 내가 모델까지.
내 취향 여자? 어 그래 컨텐츠다.
응.
일단은 일단 겉모습은 딱히 없는데? 딱히 없는데? 고유림? 아니 고유림 말고 고유림은 아니 아니 그 아 뭐였지?
스물다섯, 스물하나?
어? 어 그거 말고 그거 말고 그거 말고 그 고윤정?
스물다섯, 스물하나? 아, 고윤정.
어.
음. 그리고, 어, 알지, 알지.
막 귀여운 척하는 거는 싫어. 목소리 베베 꼬고 이러는 거 너무 싫어.
목소리? 해봐. 따라해줘. 자기야.
왜? 근데 내가 이러면 여자들 반해.
난 여자가 아닌가 보다.
아, 너, 너 얘기를 해야지.
응, 응.
너의 이상형.
내 이상형? 음, 어른스러운 사람. 생각머리가 똑바로, 그냥 난 정상적인 사람이 좋아. 왜 눈 감냐?
다, 다 정상이지, 근데.
그냥 생각머리가 정상인 사람. 그거면 돼.
그리고
내 얼굴 안 보기로 했어, 이제. 진짜.
너 미친 얼빠잖아.
음.
미친 얼빠잖아. 그랬어?
응. 진짜, 진짜 정상적인 사람이면 돼.
아니지.
아, 근데 비율이 좋았으면 좋겠어.
그렇대요.
응. 그리고 머리가 찰랑거렸으면 좋겠어.
찰랑이요? 아, 진짜 여자 좋아하는 거 아니야, 근데?
아니라고.
자, 이런 사람이 있다면 이, 이 댓글로 남겨주세요.
댓글 남겨주세요.
너가 잡고 할래, 그냥?
어?
너가 잡고 할래?
어, 좋아. 시야가 높아졌죠?
아이씨.
여기는 연영과.
아, 이제 어딜 가볼 거냐면 여기가 누구누구 마술과가 있는 데죠?
여기가 연영과가 연습하는 곳.
야, 너 왁구를 찍으면 안 되지. 날 찍어야지.
아, 더워.
선배들 오면 말해.
아, 아.
나 그래도 조금
야, 쟤 잘해.
너 잘 어울린다.
아, 야, 찐따 같은데. 야! 야, 잠깐. 야, 야. 아니, 가지 마. 야! 아, 힘들어. 야, 모델, 모델 워킹 한번 보여주시죠.
엥? 아,
여기는 어느 어느 학교가 있죠?
여기 유아교육과 아닌가?
오 바로 가시죠. 바로 가시죠.
엥?
여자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건 맞죠? 아, 여기서 청순한 고윤정을 찾으면 됩니다.
청순한 고윤정을 찾으러 저를 돌봐줄 유아 교육 가면 이제 나도 해당되는 걸로.
청순한, 청순한. 아, 왜 저래? 끄고 싶다, 그냥. 얘 교수님들밖에 없을걸?
아 그래? 그럼 왜 온 거야?
근데 금금방.
어 유아 교육과.
어, 그래, 그래, 그래. 내 기억력이.
유아 유아 교육과 가려면 어디로 가야 되나 한번 해볼까? 그래서 지나가는 사람 붙잡고.
미쳤어? 어, 해봐. 힘들다.
가시죠 가시죠.
아, 가시죠, 가시죠. 안 지웠지?
지우개가 없던데.
어.
베델관. 저거 어떻게 읽죠?
뱃엘관이요.
베델관.
짜증나네. 응, 거기요. 야, 근데 수업 보고 있으면
안 보여. 갔다 와. 아니 안 보인다니까. 갔다 와. 나 어제 사나 봤다고.
어?
사나 봤다고 어제 공포 영화 봤다고.
어쩌라고. 갔다 와.
진짜 못 가겠어.
갔다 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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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너의 임무야.
너 가봐.
진짜? 어, 야, 안, 아, 어, 야, 안 될 것 같아.
아니 가보라고.
진짜. 아, 진짜. 너 왜 못. 야, 개 무서워.
신한대학교 강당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수학 수업. 야, 진짜 개 무서워.
이거 이제 가 어떤 수업을 하죠? 수학이요. 수학 수업을 하신다고요 여기서?
네.
응? 굉장히 크다.
야.
응? 오, 오!
하나.
어.
오. 어이. 어이.
빨리 쳐 먹어 우리 먹게.
어이.